여러분, 사업을 시작하고 싶지만 자본금이 부족해서 고민이신가요? 오늘은 단돈 백만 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소자본 창업 아이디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자본이 적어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중고 리셀링 사업. 중고 명품, 전자기기, 빈티지 의류 등 인기 있는 물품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방식인데요. 당근마켓, 번개장터, 쿠팡플레이 등의 플랫폼을 이용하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백만 원으로 시작하려면 수요가 높은 제품을 소량 매입해서 판매하는 것이 핵심. 특히 인기 브랜드 제품은 감가상각이 적어서 resell하기 좋아요. 두 번째, 스마트 스토어 위탁 판매. 직접 제품을 구매할 필요 없이 도매업체에서 상품을 대신 배송해주는 방식이죠. 백만 원으로 시작할 경우 스토어 개설과 마케팅 비용에 사용하면 충분합니다. 상품 소싱은 사이미나라, 도매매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면 되고요. 에스엔에스 광고나 블로그 마케팅을 활용하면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배달 대행 서비스. 요즘 배달 시장이 엄청 커졌죠? 오토바이나 전동 킥보드가 없어도 도보 배달로 시작할 수 있는 플랫폼이 많아요. 예를 들면 쿠팡이츠, 배민커넥트, 요기요, 익스프레스 같은 서비스가 있는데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할 수 있어서 본업과 병행하기도 좋아요. 네 번째, 일 인 콘텐츠 제작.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그램 등에서 정보를 제공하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거죠. 백만 원으로 시작하려면 스마트폰과 기본적인 장비만 있으면 충분해요. 특히 유튜브 쇼츠나 틱톡 같은 숏폼 콘텐츠는 편집 부담도 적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어요. 돈을 버는 방법은 광고 수익, 협찬, 온라인 강의 등 다양하게 있으니 도전해볼 만합니다. 다섯 번째, 재능 판매 및 프리랜서. 글쓰기, 영상 편집, 디자인, 번역 등 자신의 재능을 판매하는 방식이에요. 크몽, 숨고, 프리랜서 코리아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면 쉽게 고객을 찾을 수 있고 초기 투자 비용이 거의 들지 않아서 리스크도 적어요. 자신의 능력을 살려서 돈을 벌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이렇게 자본금 백만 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다양한 창업 아이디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떤 사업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도 창업의 꿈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